수행을 통해 고요해진다면 수행을 끝마치고 일상생활이 어떻게 고요해지는지 원리가 궁금합니다. 수행을 할 땐 고요하지만 일상에 다시 나오면 다시 번뇌에 휩싸여 어지러워지기 때문입니다. 수행을 꾸준히 하면 이러한 경험이 누적되어 평온한 마음이 더 길게 유지되는지 궁금합니다.
어, 유지가 되죠. 우리가 운동하고 비슷합니다. 우리가 하루에 한 시간씩 운동을 한다. 운동을 할 때도 좋죠, 그죠? 그렇지만 그게 자꾸 하다 보면 그게 일상생활 하는데도서도 보면 체력이 길러집니다. 몸 컨디션이 좋아져요. 운동할 때만 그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잖아요. 운동을 한 게 일상 전반에 영향을 미칩니다. 운동을 꾸준히 해서 그러면서 내가 그 체력이 더 좋아지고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신체가 더 개발되면 개발될수록 일상생활 하는 데서도 그게 훨씬 더 힘이 되잖아요. 비슷합니다. 명상을 하는 것도 지금 이 순간에 하지만 이것도 훈련입니다. 마음을 훈련시키는 겁니다. 끊임없이 달리던 마음을 이 순간에 멈추는 방법을 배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명상은 이 우리가 일상에서 바쁘게 일을 하잖아요. 바쁘게 일을 하는데 또 하나의 일을 더 만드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잘 이해해야 되는 게 옵니다. 바쁜데 또 하나 일을 내가 투자받듯이 일을 하나 더 만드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달리던 마음을, 그래서 피곤했던 마음을 멈추고 쉬도록 만드는 게 명상의 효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바쁘잖아요. 바빠서 내가 명상할 시간이 없다고 하잖아요. 아, 생활이 너무 내가 스트레스 받고 힘들어서 명상하기 힘들다 하잖아요. 그런 분들이 명상을 해야 됩니다. 바쁘잖아요, 엄청. 스트레스 받잖아요. 그러면 꼭 해야 됩니다. 한가한 분들보다 더 열심히 해야 됩니다. 시간을 쪼개가지고. 한가한 분들은 그래서 스트레스가 적으면 그 견딜만 하거든요. 근데 바쁘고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 상황에 있다 보면 정신적으로 과부하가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그러면 내 마음이 쌓이고 쌓여서 나중에 큰 마음의 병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주위에 그런 분들 가끔 보이죠, 그죠? 열심히 다니다가 막 우울증 걸리기도 하고, 불면증 걸리기도 하고, 공황장애 걸리기도 하고, 번아웃 돼서 사람이 의욕이 완전히 없어지기도 하고, 그 다 마음을 쉬는 방법을 몰라서 그래요.
놀러 간다고 쉬는 게 아닙니다. 이게. 그것도 쉬는 거지만 진짜 쉬는 방법은 불교 명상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겁니다. 이 불교 명상을 통해서 어, 마음을 멈추는 방법을 배우잖아요. 그리고 일상에서 연습하잖아요. 그럼 시간을 내서 연습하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게 일상에서 영향을 미칩니다. 정신적 체력이 길러지고 달리던 마음의 속도가 점점 점점 어, 느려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것도 습관이 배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일상에서 명상하지 않더라도 내가 아침 저녁으로만 명상을 꾸준히 해도 이게 내 일상에 영향을 미쳐가지고 일상에서 경험하는 스트레스의 수준을 굉장히 줄여줍니다. 그러니까 마음의 짐을 엄청 줄여주는 거죠. <clears throat> 그리고 꾸준하게 하면 할수록 이게 점점 점점 내 살, 내 정신적인 습관을 조금 조금씩 계속 바꿔놓습니다. 좋은 쪽으로. 그러면서 어, 훨씬 삶을 평화롭게 스트레스가 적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